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우와! 상자를 열었더니 또 상자가, 가방, 설명서, 뭐야 이건? 배터리, 오, 뭐야 이건? 먼지 봉투, 거치하는 액세서리, 뭐지? 들어있고, 뭐 이렇게 많아. 풀? 여기에 봉투 교체법이 있는데, 표시, 그다음에 얘를 만약에 봉투를 새로 했어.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맞춰서 껴. 이렇게 딱 벌리게 되고, 지금 우리 아기 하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밥을 해놨고요. 이렇게 먼지가 빠질 수 있는 거고, 프리필터 청소법. 아, 속에 거 해서 얘를 돌려서 뭐 이렇게 딸카 스테인리스 망에다가 여기 이렇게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딸카. 여기에다가 이제 봉을 연결을 해야 되겠죠. 여기 둥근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꽂고, 배터리를 여기에다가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딱 꽂아주고, 여기에도 단자가 이쪽에 이렇게 만나게
뜸들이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딱 꽂아주면은 충전이 되겠네요. 액세서리 거치대 활용법. 바닥에 눕혀.
우측. 그냥 이렇게 좌측과 우측에 맞춰서 끼고 얘를 그냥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되는구나. 여기도 모양이 동그랗고 이렇게 잘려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슉 고정이 됩니다. 슉. 얘는 뭐야? 여기에 이렇게 딸깍 꽂아지는데, 이 속에 이런 구멍이 있네요. 요거랑 요거랑, 오, 딱 맞습니다. 설명서 안 보고 찾았는데 이 부분에 이렇게 자석인지 쇠 부분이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니까 뭔가 있어서 이렇게 딱 하니까 딸깍 하면서 이렇게 그러면은 유선으로도 쓸 수 있다. 충전 95%. 오, 깜짝이야. 오, 앞에도 뭔가 돌아가면서 자유자재로 잘 꺾입니다. 와. 이 매트 위 청소기가 잘 안 가던데 아주 부드럽게. 오, 파워를 2단, 오, 3단. 와, 3단 하니까 가죽이 아주 막 살짝 달라붙어가지고서 이거 너무 센데, 이거는 그냥 1단만 해도 짜잔. 근데 전에 거 청소기가 일렉트로룩스 그 저중심 설계여가지고서 우리 사랑이도 막 했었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떨어뜨린다? 지금은 매트 위니까 그렇지만 마룻바닥에다 이렇게 떨어뜨린다? 망가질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충전량이 55%, 이렇게 1단 초록색, 2단 파란색, 3단 빨간색. 어우, 소리가 아주 강력하죠. 거치할 때는 이렇게 하면 거치가 안 되니까 여기를 잡고 쓱 하면은 아주 부드럽게.
위치로. 지금 요거는 벽면에 딱 고정을 해야 되는데 매트 때문에 이렇게 지금 덜렁거리고 있습니다. 얘를 딱 하면은 자동 비움 소리가 엄청 납니다. 먼지 비움 하는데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요거를 잠깐 빼놓고 요거를 여기 쇠 점 있는 부분이 앞으로 가게 이렇게 딱 꽂아놓고, 꽂으니까 여기에 띠릭 불이 들어왔네요. 그러면 요거를 누르면은 켜지고 이거를 누르면 꺼질 것 같아요. 오! 오! 장난 아니다. 오! 아! 오! 오! 멱살! 와. 청소기 2개 산 느낌. 좋다. 그러면은 분리를 해서 옆에 있는 거 요거를 딱 꽂으면 침구 청소기. 그래서 오! 바닥에다 딱 대니까, 자, 오, 파란색 불빛이 납니다. 이게 센서가 감지를 해서 이렇게 여기가 파란색 불빛이 납니다. 아기가 있다 보니까 침구 청소기도 갖고 싶었는데 좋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딱 꽂아서 평소에는 이렇게 쓰다가 딸깍 하면은 솔로 문지르면서 하고, 이걸 또 누르고 뒤로 이렇게 하면은 딸깍 하면서 누르면서 분리하고, 요거 틈새 심플하게 누르자마자 바로 2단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리던지 올리던지, 여기에도 필름이 붙어져 있어요. 그동안 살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었는데 좋습니다. 일단 부모님이나 지인들한테도 강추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가봐야 되겠다.